안녕하십니까. 태국을 사랑하는 남자 운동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장성규 선수가 원 챔피언십 룸피니에서 시합을 뛰기 위해 공항으로 가는 날입니다. 지금은 새벽 두 시 사십 분이고요. 공항 버스를 타기 위해 시외버스 터미널로 세 시 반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와, 엄청 졸립니다. 졸려. 잘 준비를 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여기 지금 주 앞에서 택시를 불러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택시 아저씨, 어서 오십시오. 달을 보고 이번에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가 도착했습니다. 오, 저, 저, 저. 안녕하세요.
시외버스 터미널이에요?
네네, 시외버스 터미널이요. 주 시외버스 공용 터미널. 오, 왔어? 오. 삐쭈. <laughs> 왜 맞지? 아, 나 확인 좀 해보려고. 십구 번. 어, 맞다. 일 터미널이요.
네, 이쪽으로 지금
네, 아, 이쪽이군. 일 일 터미널 이쪽이래. 으이짜짜. 음. 이렇게 쭈루룩이야. 쭈루룩 이렇게. 오. 마스크. 어. 자자 이제. 아, 진짜 아까 졸려가지고. 아, 진짜 와. 너 피씨방 있었어?
예.
아, 진짜 오늘 그냥, 아, 그냥 그 소리 켜놓고, 아, 얘네 보고 전화해달라고 해서 알람이랑 맞춰놓고 그렇게 할까 하다가 그냥, 아, 버텼네. 어우, 정신없다. 어우, 졸려. 와, 아침 일곱 시. 와, 아침 일곱 시 사람 왜 이렇게 많노? 와, 아침 일곱 시 사람 왜 이렇게 많노? 인터넷을 한번 쳐봐야겠다. 해외 로밍 안 하고 가면 <laughs> 어떻게 되나요? 아마 폭탄 나올 텐데. 야, 얘 이거 하나, 하나, 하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데. 이거 먹어봐, 성관아.
좀 많이 먹어요.
어, 나 많이 먹어. <laughs> 맛있어? 그래도 미리 빼놓은 건데 진짜 컨디션 좋은 것 같아.
네.
야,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공항에. 놀랬다, 놀랬어.
성관아, 어, 샌드위치 하나 먹을까? 이렇게. 어. 가서 가, 그냥 통째로 가져가서 이거 이거 분홍 색깔로 계산하고 맛있는 걸로 너 먹고 싶은 걸로 사갖고 와.
샌드위치.
오, 오, 이거 하나면 되겠다. 하나는 하나 나눠 먹자. 공항에서 먹는 것 중에 제일 알찬 것 같은데 무게도 그렇고. 어, 진짜 맛있는데?
응.
나 근데 진짜 겨울 완전 끝난 것 같아.
어, 이게 더워가지고.
어, 진짜 와, 아니 그저께부턴가 날씨가. 성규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성규 ครับ. 과연 아무도 안 앉을까요? 그렇다면 눕방 가능. 제발 눕방하길. 식사가 나왔네요. สวัสดีครับ. 오, 치킨 ครับ. 맛있어, 맛있어. 지금 방콕까지 오십 분 남았습니다. 편하게 왔어? 가자.
와, 덥다.
덥지? 마스크 벗고 갑시다. 어우, 잘생김. 오, สวัสดีครับ.
야, 잠깐만.
어, 맞아. 맛있으면 อร่อย 하면 돼. อร่อย. 어, 맛있다고 하면.
삼십오 도.
지금 삼십오 도라고?
예.
와, 씨.
지금이 딱 최고 온도입니다.
와, 삼십오 도. 오, 지금 삼십오 도? 오. 그래도 그게 나쁘지 않은데? Yes. Yes. Here. Yeah. 이름이.
저거 형 이름이에요?
어, 저기 성규 이름이네.
<laughs> 이름이.
어. Korean name. Korean you.
จากิน จากินยิว จากินยู
Yes. 자진규. 예, 자진규. 왜 이름 이렇게 그렇게 나오지? 아, 그나저나 그 희승이 와 엄청 놀랐겠다.
무슨
몰라, 뭐 내가 볼 때는 뭘 잘못 먹은 것 같아. 애가 막 어 정우도 지금 못 온다고.
희승이 형이 아프신 거예요?
희승이 애기가 완전히 그 뭐지 피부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병원에 입원하고 검사 다 해야 된대. 그러지 애기니까 엄청 놀랬을 건데. 어 정우는 취소됐다고. 정우도 조금 아 정우도 엄청 오고 싶어 했는데 근데 어쩔 수 없지 애기가 그러니까. 금방 정우랑 통했거든. 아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씨, 정우 카톡 한번 보내야겠다.
이거 받을, 이거 잔돈 받으니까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야. ขอบคุณครับ. Hi. Hi. สวัสดีครับ. 지금 호텔에 들어와서 체크인을 했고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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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저, 저, 저. 여기가 제 룸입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성규 몸무게를 재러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호텔이고요. 여기 호텔이고, 여기서 이렇게 육교를 건너면 저기 우리나라 홈플러스 같은 곳이 있어요. 이쪽으로 가시면 다리만 건너면 나라 홈플러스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와, 덥다. 그대로다. 어우, 그대로. 어? 아저씨 있나? 아저씨 있나? 아저씨 있나? 아, 다 팔았나? 아, 이 아저씨 없네. 다 팔았는갑다. 내가 맛집이거든? 무빙. 아, 아저씨 없다. 이 아저씨가 장사 엄청 잘해. 어, 이분이 찐이야. 이분 일, 일찍 가셨네. 옛날에도 그러던데. 한번 싹 봐봐.
어, 핫하게
난, 난 이거지. 나는 무조건 이거지. 나는, 나는 무조건 팟타이 맛있지. 팟타이. 난 무조건 이거지. <laughs> 나 이거 막 두 개씩 먹었어. 돈을 채워갖고 와야지. สวัสดีครับ. 와, 쏨땀 이렇게 있구나. 와, 예전에도 여기 왔었는데. 오, 냄새 좋다. 어우, 스멜. 어우. 에, 감사합니다. 에. 이게 여기 김치.
아, 예, 알아, 어.
음, 어우, 맛있겠다. 성건아, 이게 여기 태, 태국 김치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태국 김치. 좀, 좀 맵고 새콤달콤 할 거야.
어?
먹어봐. <laughs> 매워?
좀 매운데요?
매워. 나도 쏨땀을. 음, 오, 맛있다.
무삥? 무삥? 어, 맛있는데. 아, 무삥 없네. 아, 어, 잘생겼어. 어, handsome gay. Handsome gay. 어, handsome gay. 어, handsome gay. <laughs> 맛있게 먹어. 그래서 그거 더 사. 이따가 콜라로, 콜라도 사러 가자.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너 엄청 쳐다보잖아. 봐봐, 엄마 엄청 조심해서 봐봐. 어. Handsome gay. <laughs> 여기요. 에, 알겠습니다. 에. 야, 얼마, 어, 잘 싸네, 이쁘게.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ขอบคุณครับ. อร่อย? อร่อย, 아, อร่อย. 아우, Korean gay도 쳐다보고, Korean. 야, 성공한 여자들이 엄청 쳐다보고 내가 일부러 그런 거야.
저 게이 아닌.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말을 너무 잘하는데.
어. 야, 여기는 그, 그 천국이니까.
응.
너의, 너의 나라야. 네가, 네가 딱 뭘 짚었잖아. 딱 짚는 순간, 야, 너 딱 보고 아줌마랑 둘이 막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웃기려고 이제.
예. 근데 핸섬은 보다는 게이를 알아듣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게이를 좀 알아듣는 거.
근데 좀 여자가 좀 부끄러운 듯이 막 잘 쳐다본다. 성관이캅, 인기스타야 캅. 와, 즐겨. Enjoy. 어, 즐.
아, <laughs>
맞아, 어. 오늘은 화장 안 하고 왔네, 저분. 여기 동남아에서 너는 슈퍼스타가 될 수 있어. 남자들이 엄청 따를 거 아니야.
봐라, 저 여자 좋아하는.
너 여자 좋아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